완전히 떴다. 아니, 지리산이나 설악산이나 응? 저기 한라산이나 그런 데 가서는 해도 못 보고 씨. <laughs> 해도 한 번도 못 보고 여기서는 이런 <laughs> 어떻게 된 거야 이거?
우리말 동감. 우리말 동감한다.
아니 거기는
어, 동감.
만자이.
기껏 밤 거기도 밤부터 올라-
유는 만자이 스타일인가 봐. 만자이 스타일.
아니 거기서는 해도 하나 못 보고 이거는 뭐 삼재가 덕을 닦느니 뭐한데 여기는 뭐
어, 거기서는 저하고.
아, 자네 좀 어디, 어디 있는 거야?
여기서 덕을 더, 더 많이 쌓네 우리가.
어?
<laughs>
어.
자, 우리 뭐 먹자. 아, 춥다. 따뜻한 거라도 먹자. 아, 코코아?
코코아 저기 있더라. 코코아 좀 사라.
가자.
아니, 그거 지금 문제가 아니고 만나는 게 문제라니까. 만나갖고 빨리 떨어질 생각을 해야지.
아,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단체 행동을 할 때 이게 이게 이래서 이래서 안 되네.
아, 왜, 씨, 좀 앞에서 기다려야지. 아, 나 사진 한번 찍어줘.
그죠?
여기는 이거야. 빨리 가.